비상교육이 만든 책놀이 프로그램, 세상을 바꾸는 힘, 세힘, 영아 Lite 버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세힘을 통해 유아는 그림책과 함께 놀이를 하며 책과 친해지고 선생님은 유아의 책놀이를 쉽게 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유아의 책놀이 흥미를 지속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아이들은 몰입의 힘, 상상의 힘, 표현의 힘을 기르게 됩니다. 세힘의 그림책은 세계 각국에서 인정받은 수상작을 포함한 최우수 그림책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G7 국제인쇄 표준화 인증을 획득한 인쇄와 건강까지 생각한 원적외선 잉크, 콩기름 잉크로 인쇄하였으며 안전을 생각하여 모서리를 둥글게 제작하였습니다. 월 구성을 원아용, 교사용, 가정용으로 나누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비닐팩을 열어보면 양장 그림책, 놀이책, QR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사용은 그림책을 더 재미있게 읽고 놀이할 수 있도록 가이드북을 제공합니다. 놀이책에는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동물들의 움직임을 보고 똑같이 따라해봅니다. 펭귄 가족의 행복한 모습을 스티커를 붙여 완성해봅니다. 숨어있는 카멜리온을 찾아봅니다. 조각 그림을 접으며 추운 겨울이 가고 봄이 오는 그림을 살펴봅니다. 어떻게 가정연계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놀이책에 있는 QR카드 2개를 떼어냅니다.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인식하면 그림책을 읽어줍니다. QR카드 뒷면에 있는 가정연계 활동을 함께 할 수 있어요. 비상교육은 늘 현장에 계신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